만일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안녕하십니까. 제1유튜브교회 조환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돌들의 외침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은 지상파 방송을 보지 않는다는 사람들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대부분 보통 사람들이지요. 지상파 방송 대신에 유튜브 방송을 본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지상파 방송이 통제되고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민주화운동 세력들이 장악한 정권 하에서 신문방송과 같은 매체들이 통제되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난해 유튜브의 운영사인 구글에서 한국의 정치평론을 하는 유튜브 방송이 많고 구독자가 많다는 것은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이라고 했습니다. 유튜브는 언제나 오락이나 혹은 기발한 아이디어, 연애, 이런 재밌는 볼거리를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세계적인 경향인데 왜 우리나라는, 왜 한국은 정치평론을 하는 유튜브가 많고 구독자가 많을까? 2019년 12월 2일 동아일보에 의하면은 유럽 반부패 국가역량연구센터가 발표한 2019년 국가별 공공청렴지수, 각 나라가 어떻게 깨끗하냐 그런 말이죠. 평가에서 117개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19위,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1위에 올랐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나라의 깨끗함이 세계 19위, 아시아 1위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권익위원회 박은정 위원장은 정부가 지속적으로 추진해왔던 반부패 계획의 성과가 반영된 것이라고 본다고 말을 했습니다. 나는 아직도 우리나라가 부패한 나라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 관, 군 할 것 없이 깨끗하지 않은 구석이 너무 많다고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청렴한 나라, 그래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117개국 중에서 19위, 아시아 국가 중에서 1위, 정말 괜찮은 거 아닌가 하고 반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평가 내용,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실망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공공청렴지수, 이것은 6개 항목으로 평가하는데, 첫째는 전자적 시민권, 이게 우리나라가 1위입니다. 둘째는 행정적 부담, 이것이 우리나라가 19위. 그 다음 셋째는 정부 예산 투명성, 이것이 26위. 넷째 언론의 자유, 이것이 36위. 다섯 번째 교역 개방성, 이것이 40위. 여섯 번째 사법부 독립성, 이것이 49위. 그렇게 평가됐습니다. 2년 전에 16위였던 전자적 시민권, 전자적 시민권, 정확하게 이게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 시민권이 이제 이 국가가 이렇게 전자화해 놓은 그런 걸 의미하는 것이라고 나는 이해를 합니다. 전자적 시민권이 1위에 오르면서 전체적인 평균 순위가 올라간 것입니다. 언론 자유, 이것은 오히려 두 단계 하락했고, 사법부 독립성, 이것은 49위로 6개 항목 중에서 가장 저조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소위 민주화운동의 주역들이 장악한 정부에서 민주국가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언론의 자유가 후퇴했다는 평가를 받고, 사법부 독립성이 아직도 후진에 머물고 있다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언론을 믿을 수 없고 사법부를 믿을 수 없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평가는 아주 객관적인 평가라서 믿을 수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고, 그냥 세계에서 19위다, 우리가 아시아에서 1위다 하는 이것만 언론에서 부각을 한 것입니다. 국민이 느끼는 체감지수, 체감지수라고 말할 수 있겠죠. 국민이 느끼는 이 체감지수는 정말 정확한 것입니다. 언론과 사법은 민주주의를 지탱해주는 최후의 보루인 것입니다. 근데 그것에 우리는 아주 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언론의 자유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사법부가 굉장히 많이 통제를 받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럽 평가기관에서 평가한 평가 내용입니다. 예수운동이 절정에 이르렀을 즈음에 예수께서 유대정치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를 대대적으로 환영하고 찬양하고 그랬습니다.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이 예수께 저 사람들 찬양 못하게 하라, 그치게 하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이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잘 들어라. 그들이 입을 다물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그들이 입을 다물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그들의 입을 막으면 돌들이 소리칠 것이다. 국민의 입은 막을 수 없습니다. 막아서도 안 됩니다. 그것이 정치의 효용가치이고 그것이 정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선한 정부는 그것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입을 자꾸 막으려 들면 돌들이 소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사회에서 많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고 있는 유튜브 방송, 정치평가를 하는 유튜브 방송, 정치평론을 하는 유튜브 방송, 그런 뜻에서 돌들의 외침이며 우리 시대의 메이저 언론들을 대체해서 일어난 대체 언론으로서 시대의 파수꾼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찬송을 하나 듣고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Last night I lay a-sleeping, there came a dream so fair. I stood in old Jerusalem beside the temple there. I heard the children singing, and ever as they sang, I thought the voice of angels in heaven in answer rang. I thought the voice of angels from heaven in answer rang. Jerusalem, Jerusalem, lift up your gates and sing. Hosanna in the highest. Hosanna to your King.
And then I thought my dream was changed, the streets no longer rang. Hushed were the glad hosannas the little children sang. The sun grew dark with mystery, the morn was cold and chill, as the shadow of a cross arose upon a lonely hill. As the shadow of a cross arose upon a lonely hill. Jerusalem, Jerusalem, lift up your gates and sing. Hosanna in the highest, Hosanna to your King. And once again the scene was changed, new earth there seemed to be. I saw the holy city beside the tideless sea. The light of God was on its streets, the gates were open wide, and all who would might enter, and no one was denied. No need of moon or stars by night, or sun to shine by day. It was the new Jerusalem that would not pass away. It was the new Jerusalem that would not pass away. Jerusalem, Jerusalem, sing for Hosanna in the highest. Hosanna forevermore. Hosanna in the highest. Hosanna
<laughs>